스파이폴. 스파이폴은 30곳의 지역카드와 스파이 카드가 있습니다. 각 카드 더미는 8장이며 이 중 7장은 같은 장소 카드로 되어 있고 가장 아래에 있는 카드 한 장은 스파이 카드입니다. 매 라운드 플레이어들은 공통의 장소 카드를 받습니다. 그러나 한 명은 장소 카드 대신 스파이 카드를 받습니다. 장소를 받은 플레이어들은 숨어있는 스파이를 찾아야 하고 스파이는 자신의 정체를 들키지 않으면서 다른 플레이어들이 있는 장소를 알아내야 합니다. 장소별로 구분된 카드 더미 중 하나를 선택해 가장 아래쪽부터 인원수만큼 뽑아 섞은 뒤 나눠줍니다. 각자 받은 카드는 혼자만 봐야 합니다. 장소 정보표를 펼쳐놓아 참고할 수 있도록 합니다. 8분 동안 선부터 한 명에게 한 번씩 질문을 합니다. 답변을 마친 플레이어는 또 다른 플레이어에게 질문합니다. 제한 시간 동안 질문과 답변을 반복합니다. 이때 스파이에게 장소를 들키면 안 되기 때문에 너무 노골적이거나 명백한 질문은 피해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모호하게 하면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라운드 종료. 시간 경과. 질문 시간이 지나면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습니다. 단, 장소에 관련된 이야기는 할 수 없습니다. 토론을 마치면 고발 단계에 들어갑니다. 선부터 가장 스파이로 의심되는 플레이어를 지목하고 지목당한 플레이어를 제외한 전원이 동시에 투표해 만장일치로 찬성하면 지목된 플레이어의 카드를 공개합니다. 스파이가 맞으면 나머지 플레이어들이 승리하고 스파이가 아니라면 스파이가 승리합니다. 한 명이라도 반대하면 고발 차례가 넘어가고 새로운 투표가 진행됩니다. 모든 고발 차례가 부결되면 스파이가 승리합니다. 라운드 종료. 스파이 고발. 모든 플레이어는 한 라운드에 단 한 번 시간을 멈추고 의심스러운 플레이어를 스파이로 고발할 수 있습니다. 만장일치로 찬성하면 지목된 플레이어의 카드를 공개합니다. 스파이가 맞다면 나머지 플레이어들이 승리하고 스파이가 아니라면 스파이가 승리합니다. 한 명이라도 반대하면 다시 게임을 진행합니다. 라운드 종료. 스파이 등장. 스파이는 라운드 중 언제든 정체를 공개할 수 있습니다. 공개 후 지금 다른 플레이어들이 있는 장소를 말해야 합니다. 장소를 맞추었다면 스파이가 승리하고 틀렸다면 나머지 플레이어들이 승리합니다.
라운드 종료. 정리. 라운드가 끝나면 사용한 카드를 모아 가장 아래에 스파이 카드가 오도록 정리한 뒤 모든 카드 더미를 잘 섞고 하나를 골라 새 라운드를 진행합니다. 스파이를 맡았던 플레이어가 새로운 선이 됩니다. 점수 계산. 스파이가 승리했을 때 라운드 종료 후 끝까지 발견되지 않으면 2점, 라운드 중 다른 플레이어가 스파이를 몰려 종료되면 4점, 게임 중간에 장소를 알아내 라운드가 종료하면 4점, 일반 플레이어가 승리했을 때 스파이를 발견했다면 스파이 제외 모두 1점, 자기가 고발한 플레이어가 스파이가 맞다면 1점 추가 획득합니다. 5라운드 종료 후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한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